주여 길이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여 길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여 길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여러분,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라는 도시, 고린도는 그리스의 제삼 도시입니다. 아테네, 데살로니가, 고린도. 이 고린도 도시에 서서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에 어떤 말씀으로, 어떤 생각으로 설 수 있었는가 하면 고린도서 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바울은 내가 전하는 것이 세상의 학문, 철학처럼 납득되지 않는다 하는 것을 나는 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일을 생각을 한다면 이들도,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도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 구원의 대상이므로 내가 전하는 것을, 이 복음을 하나님께서 저들의 영혼에 적용시키실 것이다 라고 믿고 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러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십자가 사건을 있게 하셨고, 그러므로 이 복음을 듣도록, 이 복음을 알아듣도록 영혼을, 죄인들의 영혼을 준비시킬 것이다 라는 그 근거 속에서 나아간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전하는 말을 들을 사람들 중에 어떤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지식적인 기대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인간적인 기대 속에서는 백 퍼센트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나를 위해 보내셨고 우리를 위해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으므로 그 결과를 없게 하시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자연인들 앞에, 고린도 교회 앞에, 고린도에 있는 백성들 앞에 설 수 있게 하는 담대함이 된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로마서 오 장 오 절의 말씀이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원인, 자격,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조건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죠. 우리의 조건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므로 그, 그 결과를 없이 하실 까닭이 없고, 그리고 안 될 일을 시작하실 까닭이 없지 않았겠느냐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논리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울 사도에게 허락된 소망이 이루어지고야 말 것임을 확신케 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와 닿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에 대해서 신자들이 회의를 갖는 것은 무슨 일 때문이라고요? 네, 범죄했거나 실패했을 때, 게으르고 미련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실 것인가? 네, 여러분, 성경의 답은 이것입니다. 네, 하나님이 아, 처음부터 너를 알고 시작하셨지, 어, 너를 어, 보고 사랑하신 것은 아니다. 지금의 너를 보고 사랑하신 것은 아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우리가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다고 말합니다. 의인을 위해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을 위해 죽는 자가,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내가, 우리들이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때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가장 못났을 때, 가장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가 반대하는 입장, 악질적인 그런 나쁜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런 가능성 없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이 시절보다 더 나쁘진 않습니다. 죄인이었을 그때에 최소한 지금은 신앙적인 양심, 영적인 죄책감이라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오 절과 육 절을 다시 보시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도다. 기약대로라는 것은 무엇이죠? 네, 우리가 연약할 때입니다. 연약해서 죄인 되었을 그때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만한 대상이 전혀 아닌 그때에 그때 나를 위해 보내주셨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오실 만한 아무런 조건이 내게는 없었습니다. 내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먼저 시작하신 것입니다. 아멘.
세계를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